캐리어가 진짜 많죠? 왜 내가 갈 때만 저렇게 캐리어를 많이 가지고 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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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과연 완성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뱀뱀 미국 출장기, 미국 캐나다 가자! 저는 보통 콜벤 아저씨가 도착하기 전에 캐리어를 옮겨요. 그냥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으니까. 근데 내려가 버려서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안에 있는 캐리어를 지금 다 올려놓을게요. 의상짐 7개, 제 거 하나에서 총 8개예요. 왜 내가 갈 때만 이렇게 힘든 거 시켜? 정말 쉽지 않습니다.
아, 네, 맞아요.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캐리어 진짜 너무 많아, 솔직히. 그래도 다행인 건 이렇게 놔두시면 콜밴 아저씨가 다 실어주십니다. 감사하게도. 진짜 인간적으로 업무팀 세 벌은 너무하지 않니? 아, 너무 힘들다, 얘. 으아! 기사님, 여기. 이거까지 8개예요. 아이고, 힘들어.
여섯.
얘가 좀 무거워요.
무거운 거를 먼저 내.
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별로 안 무거운데.
아, 그래요? 다행이다.
이거는 가벼운 짐에 속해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무거운 거는 20kg씩.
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손잡이 잡고 타야 돼, 높아서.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손잡이 잡고. 손잡이 안 잡고 그냥 올라가네.
아, 그러게요.
젊으니까. 젊음이 좋긴 좋네요. 후딱 올라가 버리네. 정보가 들어오기로는 터미널 2로 간다고 돼 있는데 C카운터로 가면 되죠?
네, 맞아요. C카운터.
터미널 2 C카운터면은 C에다 내려드리면 되죠. C자에.
네.
대한항공 뒤쪽에 내려주면 될 것 같아. C카운터.
아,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1시간 12분 걸리는데 상관없으세요?
300m 앞 우회전입니다.
네. 근데 생각보다 좀 빨리 가네요.
이어서 140m 앞 좌회전입니다.
<laughs> 완전 여유롭게 잡아놨었는데.
100m 앞에
4시 도착인데.
가급적 빨리 가는 게 좋죠.
구간입니다.
빨리, 빨리 가면 저를 도와줄 사람이 없긴 한데.
너무 빨리 가면
네. 그래도 뭐,
대충 맞춰서 갈게. 누가 거기로 오나요?
네네. 도와주실 분이 아마 계실 텐데. 아마 그 도착하는 <laughs> 시간이면 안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짐을 끌고 건너까지 가드릴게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건너서 공항 안으로만 들어가면 그냥 세워놓고 있어.
네.
누가 안 가져가거든.
감사합니다. 그래주시면 완전 감사하죠.
공항 안에.
입구로 진입하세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오후 2시입니다.
힘들어. 삐비. 재는 곳으로 갑니다. 잘 맞춰주시고요. 발 안에 손에 다 들어갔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 크기는 오, 딱 22.4. 완벽. 얘가 제일 무거웠기 때문에 딴 애들은 불안한데 하나만 더 재볼까? 어디 갔지 근데 그 캐리어? 설마 저 제일 밑에 있는 건가? 안 돼, 얘일 것 같은데 지금. 쉣. 맞네요. 쟤예요, 쟤. 내려보자. 잘 찍히나. 아저씨가 열심히 실어주었는데. 문제 아이들만 밑에 깔아주셔가지고 조금 힘드네요. 가자. 얘가 제일 무거울 것 같은데 사실은. 오, 거의 짠 듯이 22.4네. 이 많은 캐리어들과 기다려야 합니다. 저는 한 시간에 빨리 와버렸거든요. 다시 올려야 되는데 올리지 말까? <laughs> 자, 올려봅시다. 과연 잘 찍힐 것인가 모르겠지만. 아! 나름 깔끔하죠? 얘는 어차피 어진 언니가 도와주기로 했기 때문에 안 올릴 거예요. 올릴 자리도 없어. 아저씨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이거 다 8개 올리셨지? 광각이 안 되는 건가? <laughs> 아, 맞다. 광각이 안 되면 자동으로 광각되게 할 수 있어. 한번 짠. 이게 친구 어떻게 원래 예정된 시간보다 1시간이나 빨리 와서 분명히 명절이라 차 막힌다 했는데 말이 안 되죠. 공항 구경이라도 좀 해보고 있을까요? 별로 구경할 건 없네요. 제가 타는 비행기가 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안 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안 떠 있는데? 안 떠 있네. 이게 무슨 행동? <laughs> 기름을 닦아야 되는데 기름종이가 안 보여. 또 어디다 놔둔 거지? 없네요. 케네디 좀 옆으로 보내야겠다. 케네디. Holy shit! 진짜 안 들고 온 거야? 조신 났네 진짜. 어떻게 기름종이를 안 들고 오지? Cool tone은 아니지만 cool tone lip을 바르는. 사실 cool tone인지 뭔지 잘 모름. 이 수많은 시간 중에 제 비행기는 아직 뜨지 않았습니다. 왜냐? 너무 빨리 와서. 언니들이라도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심심해. 그리고 캐리어 8개 든 여자 나밖에 없어. 미쳐버렸더라. 저의 지금 선물 증정식. <laughs> 아, 근데 언니 거는 좀 찢어졌어요.
뭐야? 뭐야?
우리 존 케네디 때문에. 존 케네디.
뭐야?
이거 저 언니 거고, 이거 언니 거예요.
Thank you. 뭐야?
제가 사인도 해드렸거든요.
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열어보세요.
우와.
편지는 언젠간 읽으세요. 지금 읽지 말고.
헐, 이거 뭐야? 너무 이뻐.
키링이랍니다.
어, 뭐야.
<laughs>
근데 왜 갑자기 선물이야?
편지도 같이 썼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가니까, 물론 영원히 안 볼 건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마지막으로 가는 출장.
오. 야, 뭔 마지막이야, 이씨. 아, 나 눈물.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이게 웃긴 썰이 하나 있거든요.
뭔데?
이게 고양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살 때 다이소에서 고양이랑 토끼가 같이 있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아, 고양이 언니 주고 토끼 윤지 언니 주면 되겠다 이러고 언니는 짱구 이미 결정해놔가지고 이제 언니 근데 이거 열어봐요.
어. 짱구야, 귀엽지? 진짜 귀엽다.
그 읽지 말고 열어봐요. 짜란. <laughs> 귀엽죠? 아니 아무튼 그래서 이걸 샀는데 이게 하이로 자린.
뭐야? 아, 안녕하세요.
네.
아니, 웃긴 게 이게, 아, 그래요?
나 진짜 눈물 나.
안 돼, 울면 안 돼. 아니, 이게 고양이만 두 마리 들어있는 거예요. 토끼가 아니야.
아.
이미 고양이를 저도 있어요, 근데.
당장 걸어야지. 원래 이거 어디다 걸면 돼?
아무 때나 바지에도 걸어도 되고, 요새 유행이니까. 짜란. 저도 있어요. 저희, 여기.
우와!
이거 언니들 그, 이니셜이에요.
너무 예쁘다.
언니는 은색.
우리랑 똑같은 냄새
<laughs>
아나시아. 와, 성까지 있구나.
아, 네, 그 조만 다르고.
와. 센스 있어.
당연히 알죠, 제가.
대박이다, 수진아.
그때 한 번 얘기했었잖아요, 저.
이거 혹시 뱀이 머리에 달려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laughs> 제가 샀어요, 따로. 뱀이 거 안 훔쳤어요. <laughs> 더 달아도 돼요, 여기 벌려가지고. 언니도 여기 그냥 더 달아도 되고.
우와.
제가 좋아하는 검정 고양이.
귀여워.
울지 마요.
Thank you, thank you.
별거 아닌걸요.
우와. 고마워.
만족하신다니 아주 뿌듯하구만요.
아, 이거 어떻게 만져?
걸려 있어가지고.
선생님, 캐리어는 3개까지 가능하죠?
그래요? 아, 원래 두 개면 세 개까지 가능해요. 네.
아.
차리님 제 브이로그 나오실래요? <laughs>
얘 약간 얘가 낳은 아기 같은데? 선생님, 저 일단 두 개를.
그러게요. 네. 나가요. 예. 비행기 짱 크다. <laughs>
아니, 무슨 세상 처음 비행기 보는 그렇게 비행을 많이 하셨더니.
그러게요.
갑자기 비행기 짱.
생각해보면 비행기 진짜 많이 탔는데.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건너편으로 가실까요?
어디였더라? 아, 네, 감사합니다. 차리님. 짜린.
어디 41?
네, 41. 아마 저긴 것 같은데. 바로 앞.
돌아가요.
올라간다고요?
아, 돌아가요.
아, 돌아간다고.
제 자리에 돌아가요.
아, 왜요, 왜요?
놀러 가요.
아, 놀러 가라고요? 아, 알겠어요. 잘 가요.